너무 오랜만이라 제가 많이 떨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많이 박수 주실 거죠?
네.
우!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름이 아니라 지금 <laughs> 바람이 많이 불어서 마, 아, 마이크가 자꾸 끊기네요. 음, 바람이 많이 불어서 어, 떨어졌지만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인스타는 저희 게스트 <laughs> 예, 조금 이따 제대로 소개를 드릴게요. 두 번째 인스타, 어, 길막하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 인스타는 제 인스타인데요. 여러분 어, 혹시 조금 오래 볼 거다, 어, 나는 듣고 싶은 노래가 있다, 이 노래를 불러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디엠을 보내주시면 돼요. 두 번째 있는 인스타로 디엠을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조금 이따가 디엠을 쭉 다 볼 거예요. 어, 거기서 디, 인스, 그 신청곡으로 당첨되신 분들께 저희 수제 마스크 스트랩을 드리려고 합니다. 와, 좋습니다. 네, 그래서 뭐 사탕도 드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물론 제가 부를 줄 아는 곡이어야 신청해 주시는 곡들 중에 골라서 할 수 있으니까 여기 두 번째 있는 인스타로 많이 많이 디엠 보내주세요. 자, 그럼 다음 곡 바로 불러드릴게요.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팝송이 듣고 싶다 하시는 분 손가락 일 번 해주시고요. 어, 영어 노래긴 한데 한국 노래 듣고 싶다 하시고 손가락을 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한국 노래, 팝송, 한국 노래, 한국 노래, 팝송, 팝송. 어, 흔들어주시고. 어, 어, 아, 너무, 너무 많은데 여러분 함성 소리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한국 노래 듣고 싶은 사람 오 해주시면 되고요. 영어 노래 듣고 싶은 사람도 오 해주시면 돼요. 한국 노래 듣고 싶으신 분,
와.
영어 노래 듣고 싶으신 분? 어, 없네, 없네, 없네. 그냥 한글, 한국 노래로 가볼게요. 제가 연습을 많이 해본 곡은 아니라서 어, 조금 미흡할 수 있어요. 여러분 괜찮죠? 같이 즐겨주실 거죠? 오, 좋습니다.
네.
뒤에 계신 분들도 한 발짝 오셔야 차에 치이지 않아요. 여기 계신 분들도 길막하지 말아주세요. 보실 거라면 잠깐이라도 좋으니까 가까이 와주세요. 길막하지 않는 선에서 부탁드릴게요. 이쪽까지 와도 돼요. 어, 가, 아, 가까이 와요. 빨리. 내가 멀어질게. 가까이 와요. 가까이 와요. 고맙습니다.
안 나오는데? 어, 됐다, 됐다. 와. 어. 여러분 박수 주세요. 가까이 와주세요. 길막만 하지 말아주세요. 아, 아, 아. All the colors and personality, you can see right through what I truly am. You hurt me without noticing. I'm so, so broke, like someone never loved me. I know invisible. I have much memories of getting more eager. No, I'm not lovable. You should know what you had to say. Come on, let's go to bed. We're gonna rock the night away. Who did that to you, babe? If you're not in the right mood to sleep now, then come on, let's drink and have very manageable day. Would you want me, babe? If you're not in the right mood to sleep now, then come take my arms and go, and I'll be yours for sure. All the traces and reminiscences, you can see right through what I truly was. You hurt me without noticing. I'm so, so strange.